남이섬 드날문. 남이섬 야간 산책. 이거는 이공이공 is my years. 뭐해요?
어?
뭐해요?
그냥 찍는 거 아니야? 왜?
아, 다리, 아, 다리야. 아, 나 이제 무릎 아파. 많이 걸었나봐. 응. 음, 이쁘다.
너가 찍는 건 차가 아니긴 하다.
응. 음.
여보, 이렇게 찍을 거면 이야기하지 마. 그냥 찍어.
우리 찍으려고 그랬는데.
왜?
셀카 모드로 찍을까?
그 누가 봐.
응, 알았어.
마지막 배인가 보다.
음.
한, 한 번 계시던데.
배 들어오는 거 찍고 올까?
어, 좀 찍고 와, 뛰어가서.
네.
막 유명한 사람들이 진짜 한 사람 움직이네.
음. <laughs> 웃겨. 가자.
이제 오빠가 여기로 오는구나? 다시 오구나?
응. 발 찍고 싶어.
어? <laughs> 개구리가 엄청 많아. 응? 꺼졌어. <laughs> 아, 풍선, 풍선이 꺼졌어.
아, 왜 쓰던, 쓰던 게 아니네.
몇 시야?
아홉 시 사십구 분.
풍선 꺼졌어. 아무것도 안 보여.
마지막 배가 나가는 거 기다려 떴나 봐.
어, 저쪽 불빛 있는 데로 가볼까?
그래?
저길은 암흑이야.
차라리 끄는 거 아니야?
어, 암흑이야, 암흑.
응.
저길로 가보자.
아, 길 치면 나오면 큰일 나겠다.
응, 그러니까.
핸드폰 배터리 넣고 그러는 거지.
그러니까. 여기는 노래박물관 가는 길이래.
음.
지금 풍선이 다 꺼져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.
괜찮아요.
우리 불빛 있는 길로 가봅시다.
그럼 나 끄면 어떡해? 이렇게 하면.
응? 여기도 꺼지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가는데 낙동강 오리야 되는 거 아니야? 낙동강은 아니고 섬이니까.
그래도 훨씬 훨씬 더.
응. 수많은 소리 갖고 왔어. <laughs> 아, 노래마을이래, 노래마을.
음. 우리나라에서
와, 무슨 숲속에 온 것 같아, 아마도. <laughs>
그렇지. 진짜 엄청난 여러 가지 컨셉 갖고 있네.
응?
엄청난 컨셉을 많이 갖고 있어.
응.
땅덩어리가 너무 보니까.
응.
여기서 살라 그러면 살 수 있어?
나?
응.
아니.
나도 못 사.
<laughs>
그 살, 사는 거 생각해.
너무 어두워.
놀러 오니까 좀 괜찮은 거지. 살라고 못 사.
나 하나의 사랑.
이게 어디야? 이리로 갈까?
응.
이리로 가자.
아는
좀 어두워도 아는 길로 가자. 좀 돌아갈 것 같아. 기찻길도 여기 남이섬 기차, 기차 타는 것도 있는데.
그니까.
응.
기차 타고 찍는 것도 하면 좋아.
아, 기차 타고 찍는 거 좋겠다. 기차는 어떻게 타지?
시간도 있을까?
아, 근데 진짜 어둡다. 근데 카메라는 밝은 것밖에 못 찍어. 우와, 진짜 어두워.
아, 너무 무서워.
<laughs> 깜깜해. 카메라 초점.
야간 모드.
저희가 가야 될 데가 저기 점 보이죠? 저기까지 가야 돼요.
가봅시다.
어. 카메라가 초점을 못 잡고 있어.
응.
가볼까? <laughs> 후레쉬 불빛 하나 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무서워.
여러분, 저희는 지금 암흑을 걷고 있습니다.
우리 아직 안 들어갔는데 불 꺼버리다 너무하다.
<laughs>
아,
열 시에 소등된다는 줄 알았는데 몇 시지 지금?
그래.
아까 몇 시였어요?
사십구 분이었는데.
<laughs>
아,
사십구 분에 소등돼요, 여러분.
응.
아홉 시 한 사십 분쯤에.
어, 그 전에, 어.
아, 마지막 배 출발하니까 꺼지나봐.
그런 거.
아홉 시 사십오 분이 마지막 배였거든.
어.
아, 이렇게. 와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서 아무 말도 안 하면 무서울 것 같아.
그니까.
조용히 해볼까? 무서워.
<laughs>
<laughs> 오른쪽 봐봐.
깜박.
<laughs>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 무서워.
응.
<laughs> 와, 저 끝까지. 길이 꽤 길어. 이 풍선, 풍선 등이 있어가지고 이거 보는, 보는 재미로 쭉 오다 보니까 별로 안 멀어 보였는데
응. 응.
저 끝, 끝에 이렇게 조그만 불빛 있는 거 보이니까 되게 멀어 보인다.
응.
저긴 아까 왔던 기찻길.
완전히 바꾸는 건 아니고 조형물만 좀 켜는구나.
음, 조형물 저런 것만 좀 켜놨나봐.
좀 진짜 다 꺼버리고 아무것도 안 보여서 저거 왜 이건지.
어. 그러니까. 어, 꺼졌다, 저것도.
어, 어, 무서워.
<laughs> 어?
어, 왜 그래, 갑자기.
무슨 소리야?
왜 그래.
아, 슥한 소리 들린 것 같은데?
뭔 소리야. 어, 우리 가는 거 보고서 끄는 거야, 아니면.
<laughs> 우리 가는 길마다 하나씩 꺼지는 거 아니야, 지금?
그래.
<laughs> 와, 어, 꺼진다.
아, 조용히도 불 다 끄는구나.
이런 것도 점점 꺼질 것 같아, 무서워.
아, 조용히 해, 임마.
아, <laughs> 나 무서워.
호들갑 떨지 마.
어?
호들갑 떨지 마!
아, 카메라는 최대한 밝은 곳을 비추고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.
<laughs> 뒤, 뒤돌아봐라. 네, 뒤돌아보면서.
어?
뒤돌아보면서 찍어야겠다고. 나 앞에 보면서.
와, 진짜 엄청 장난이다.
근데 실제로 봤을 땐 그 빛 좀 있어, 쟤네들은.
어?
이 작은 불빛들 있잖아, 이런.
어, 이런 구, 국민은행 불빛.
국민당 불빛이 이렇게 반가울수록.
어.
하.
저쪽에도 불빛 있었는데, 왼쪽에도 지금 다 꺼졌어.
응. 응.
저 앞에 불빛만 남았어, 지금. 와, 후레쉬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.
그니까, 어떻게 이거 챙길 생각을 했어?
저기, 어?
챙길 생각을 했네?
아니, 어두울까봐 우리 얼굴 찍으려고 했는데, 저기 앞에는 터널인데, 뭔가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을 줄 알았더니 그냥 통로더라고.
터널이네? 응.
<laughs> 근데 들어가는 순간, 아, 괜히 들어왔다 싶었어.
이것도 나왔지. 벌레 때문에?
어, 벌레가 밝아가지고, <laughs> 벌레가 막 붙어 있었어.
응.
하루살이들 막 붙어 있었어.
근데 아마 낮에 가면 뭐 있을 텐데, 밤에 가니까 그냥 밖에 나갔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서, 낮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.
음. 그니까. 응. 근데 지금 계속 말을 해야 되는 게, 아무 말도 안 하면 되게 무서울 것 같아.
응.
<laughs> 영상 보는 사람들도 무서워할 것 같아. <laughs> 계속 앞으로 넘기기 넘기기 할 것 같은데, 이거. <laughs> 언제 밝아지는 거야?
아니, 이거 이대로 올릴 거야, 여보?
이러면서. 이거 올려, 올리면 재밌겠는데?
재미없을 것 같은데?
왜?
뭐하러 봐?
<laughs> 궁금하잖아.
뭐하러 봐?
담력 테스트 이런 걸로.
아니야.
<laughs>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 <laughs> 찾습니다.
응. 여보가 말한 순간부터 끝났어. 이거 못 올리는 거야.
뭔데? 왜요?
깨서요.
아, 왜요?
감성적인 힐링하려고 보는 건데, 여보.
아니, 불이 다 꺼져가지고 힐, 힐링을 할 수가 없잖아, 이거는.
갑자기 감정지사해가지고. 안 올리면 되지, 그러니까.
하, 이제 점점 밝아진다.
아, 옛날 시대는 어떻게 살았지?
그니까. 지금 후레쉬 불빛 하나 들고 가고 있는데.
땅바닥에 되던 때다.
응.
풍선등은 다 끝나가고.
아, 오늘 참 별 잘 보일 거라 그랬는데. 별이 보이려나?
그러게, 하늘이 보이려나?
하늘, 아까 저 어두운 데서 하늘 찾아볼 걸.
나무가 많아서 조금 나무 없는 곳에서 보니까.
음. 음. 어, 저기 차 지나갔다.
그래서 나, 어머, 차가 오네?
응. 이 호텔 버스도 있대. 응, 저기는 아직 불이 안 꺼졌네.
그럼 이낙연 씨 노래 부르면 되겠다.
응, 맞아. 난 아까 그 생각했는데. 응.
하, 개구리가 엄청 많은가 봐.
응. 개구리야? 맹탕이야.
몰라, 맹꽁이 같기도 하고, 개구리 같기도 하고.
요즘 진짜 많이 걷는데.
응. 저 녹색 나무가 남이섬의 한가운데인가?
글쎄.
와, 진짜 남이섬 지금 아무도 없나 봐, 우리밖에. 이 시간에 걷는 사람이 없겠지.
주인이다!
<laughs> 나야, 나. 주인은 나야, 나. 아니? 저기 분수도 꺼졌다.
어디?
왼쪽에. 저기 원래 물 떨어지잖아, 폭포.
아, 분수 꺼졌다. 물이 꺼졌다고?
아, 물 꺼, 찍어야지.
응, 응.
달 뜬 것 같아, 이렇게 보면.
응, 진짜?
저 가로등에.
그냥? 진짜.
멋있다.
응. 진짜. 그, 그 생각, 그 개구리 노래 생각난다.
뭐?
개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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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부른다. 나도 혼자 몸을 다 먹여서 언제도 사랑하고 사랑해. 이면서 없어도 나를 따라 개구리 노래 부른다. 야, 쟤네가 밤에 엄청 떠드니까 아들 혼자 맨날 밤을 <laughs> 얼마나 시끄러웠으면 이 그 작사가가.
어. <laughs> 그러니까.
에휴, 진짜, 진짜 이러면서.
저기 원래 불빛 저렇게 켜지나 봐. 전 못 봤네.
어, 어.
아, 여기 겨울연가 촬영지인가?
몰랐어?
나? 아, 알았지. <laughs>
알았어,
아, 겨울연가. 이 장면. 이 장면 알지, 알지. 우리 윤사마. 윤사마 형님. 잘 알죠. 어, 여기는 밤에도 예쁘다. 가자. 숙소를 찾아서 갑시다.
근데 숙소 어디야?
진짜 어딘지 몰라?
저쪽인가?
근데 가서 가.
불 꺼지니까 하나도 모르겠어요.
비 켜는 데로 가자.
그래.
뭐라도 찍을 게 있어야 되겠네.
<laughs>
응. 빛이 없는 게 이렇답니다.
어디야, 여기야? 여기 어디야? 그, 맞아요? 저기 아니야?
이거 뭐 관계 없어, 여기?
어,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. 남이섬 할아버지 숲지대다.
엄청 할아버지가 됐고.
음. 오늘 진짜 개구리 좀 엄청 많이 들었다.
응. 여기 안 꺼지나?
여기는 아직 안 껐나봐.
숙소 근처에 안 끄나?
아, 그런가? 아, 예쁘다. 오늘 우리 산책 많이 했네.
그래.
데이트한 것 같았어요?
아니야?
<laughs>
<laughs>
데이트한 거 안 같았어요?
그냥은 안 같았는데, 내가 제삼자가 돼서 보면 데이트처럼 보일 것 같아.
응. <laughs>
<laughs>
아, 이 두 커플은 되게 좋겠다. 어, 두 커플?
누구야?
누구지? <laughs> 아, 이 커플은 되게 좋겠다. 막 산책하면서 데이트도 하고 그랬는데 정작 본인들은,
너 어디로 가? 어디로 가야 되나?
촬영한 사람들은, 응.
뭐랄까? 롤라, 롤라.
<laughs> 무언해.
뭐하네.
막 난 팔 아파서 손 후들후들 거리고.
갖다 피곤해서 쩔어서 잠들어 충분히.
<laughs> 어, 침대에 누워서 그냥 바로 잠만 들어.
우리
아까, 아까 산책, <laughs> 여보 산책, 아까 산책한 거 보면서 잘 자더라.
잃어버릴 게 없네. 어, 어. 나?
어.
에이에스엠알인가 봐.
<laughs> 자기 전에 봐야 되는 영상인가 봐.
아, 산책 에이에스엠알.
응. 오, 씨, 깜짝이야.
왜?
아니, 여기 있어.
싫어.
봐봐. 아니, 이게 이렇게 저쪽에 이게, 이게 움직이니까 나, 그림자가 움직이잖아.
뭐? 어, 아, 아.
그래서 나 누가 움직이나 했어. 깜짝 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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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팠어.
뭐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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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라 그래.
우리, 우리 숙소 여기 아니야?
싫어, 여기야.
<laughs> 우리 숙소 너무 깜깜한데?
응.
<laughs> 다 왔다, 숙소. 조심하세요. 아, 난 안 보여.
아, 왜?
<laughs> 아니, 뭐. 자, 다 왔습니다. 어디야?
응.
응.
또 돈 벌리는 거 아니야?
응?
돈 벌려갖고.
다 왔습니다. 산책 영상 마무리했어요, 여러분.
안녕.
거꾸로 돈 아니야?